베넷? 너 딱 걸렸어.
야, 보지 마, 토미. 와, 정말.
어떻게 된 거야? 내일 아침에 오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저 배수관 누가 손 좀 봐야겠다. 파시카한테 얘기 좀 해주자. 올라오다 죽을 뻔했어. 토미. 토미라고 불러도 돼, 토미.
네 마음대로 해.
토미, 나 사랑에 빠졌어.
별로 놀라운 소식도 아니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사랑에 빠졌다니까.
너 취했다.
맞아, 취한 거랑 비슷해. 모든 게 막 빙빙 도는데 그 모습만은 온전히 아름답게 그대로 있는 거야. 희미하지도 않고 아주 선명하게. 지금까지 봤던 그 어떤 빛보다 눈부셔. 이거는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아름다운 결혼식이었나 보네.
에이, 뭐 결혼식까지는 아니고 우리는 약혼 파티 정도로 한 것 같아.
어?
결혼? 응? 아, 우리 엄마 결혼식? 아, 그건 완전 별로였어. 엄마 또 울었어. 마테오 얘기 듣고 나한테도 봐봐, 나한테도 그런 일이 생길까봐. 그래서 나를 원하지도 않는 세계육지에 보내겠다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얘기하고 싶어.
그러기엔 늦으셨지.
그래서 내가 미친 거 아니냐 그랬어. 이대로 떠날 수는 없다고. 나 이제 학교가 재밌어지기 시작했는데.
재밌어진다고? 갑자기? 하루 사이에?
뭐 너는 힘들겠지만 나같이 합리적인 사람은 하루아침에 변할 수도 있지. 토미? 봤어? 나 다음 학기 내내 이렇게 입고 다닐 거야. 나는 22가 될 거니까.
22 한심하다.
어허, 내가 프랑스 대사가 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지.
유치해.
인생은 말이야, 사다리의 연속이야. 아니야. 그게 다야. 예비학교에서 여기 1학년부터 6학년, 프랑스 대사 2차 부차관보 가이베넷 경, 성마티클가 성조지 대십자훈장, 로열 빅토리아 훈장, 예루살렘의 성전의 기사.
부르주아를 대변하는 경멸스러운 아첨꾼!
아첨꾼?
아첨꾼. 레닌이 변절자 카를 카우츠키를 그렇게 불렀거든.
카타르치?
변증법을 절충주의와 궤변술로 대체했어.
그럼 이름이 왜 그래?
개인적인 기회주의는 언제나 지배계급의 녹조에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걸 카를 카우츠키는 예측하지 못했던 거지.
그 레닌도 예측하지 못한 게 있지. 바로 내가 지배계급이 될 거라.
하하, 그러죠? 왕과 왕비에게 뒷걸음질 치면서 굽실거리고 이 손등에 키스 나오를 올리는 너를 예측 못했을 거다. 아니, 분명히 예측했을걸? 노예 근성에 쩌든 부르주아 가이베네. <laughs>
레닌은 날 좋아하지 않아? 그럼 제임스는?
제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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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위에 142페이지에 나오잖아.
142페이지. 너 거짓말이지?
하코트! 걔 이름이 제임스야!
그럴 줄 알았어. 내 생각에 넌 너희 어머니를 보고 좀 배워야 돼. 어떻게 하면 동성이 아니라 이성과 가까워질 수 있는지.
다 만나봤어. 나 가이 베넷이야. 근데 제임스는 뭔가 달라. 특별한 게 있어. 나 오늘 엄마 결혼식 끝나고 제임스랑 폭스앤하운즈에서 저녁을 먹다 왔거든?
또 시작이다 또.
근데 제임스는 사감한테 삼촌 만나러 간다고 거짓말하고 나왔대. 귀여워. 아! 룸을 잡았어야 되는데!
신혼부부용 스위트룸을 잡지 그랬니?
오, 아니야. 그랬으면 일을 망쳤을 거야. 그리고 시간도 없었어. 어차피 제임스는 9시 반까지 들어갔어야 돼.
잠시만.
너
너 이번엔 지어낸 얘기가 아닌 것 같다?
있잖아. 지금까지는 그냥 장난 같았어. 막 일부러 우연인 척 마주치고 눈빛 주고받고 그냥 심심풀이였던 거지. 근데 이번에는 아이, 나 큰일 안 나.
너 그러다 진짜 큰일 나. 폭스앤하운즈 옆에는 사감들 단골바가 있어. 너 진짜 미쳤어, 베넷!
성으로 부르지 마! 이름으로 불러줘! 야. 아니. 너 사랑에 빠져본 적 있어?
없어.
이상하네. 그건 말이야. 사랑이란 내가 그 생각하면서 지금 산책을 하다 왔거든. 지금 몇 시지?
1시 다 돼가.
3시간이나!
왜 3시간씩이나 그냥 바로 기숙사로 돌아오지 그랬어.
나는 외박허가 받았잖아. 난 자유의 몸이라고 할 수 있지. 난 지금 여기 없어. 난 런던에 있다! 난 런던에 있다! 나는 런던에 있다!
열받아. 너 이런 식으로 입은 거 아무한테도 걸리지 마. 알았어?
어차피 22에 들어가면 입을 건데 뭐. 모든 게 완벽할 거야. 22, 제임스, 토미, 아모르, 빈시, 어머니야.
넌 정말 답 없는 놈이야.
야, 이제 노래가 들린다고 생각해. 오, 야, 무슨 방금 태어난 기린 같아.
아, 씨.
토미!
내가 처음에는 손전등을 뺏겨서 여기로 목숨을 걸고 아니 내 엉덩이 걸고 왔는데 이번엔 네가 나타나서 또 방해하고 정말 여기는 끔찍한 곳이야.
좀만 쉬자.
자,
아니, 나 지금 잘 수가 없어. 너무 신나. 빨리.
자, 좀.
알았어, 잘 자.
잘 자.